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문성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먼저 가야 지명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야 지명은 삼국유사에 기록되기를 성산가야는 호북 경산현을 말한다고 했습니다. 고금지명대사전 페이지 424페이지에 기록되어 있고, 소가야 고성은 호북 경계에 있다고 했습니다. 지금의 사천성 장령현의 땅이다. 지명대사전 페이지 439페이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창녕가야는 감숙성에 있다고 했으며, 오가야 중 비화가야는 창녕인데 감숙성 영찬현 동북쪽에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가야는 바로 호북성, 그리고 이쪽 사천성 경계, 감숙성 이쪽 지역에 다 있었다는 것이죠. 가야 자체가. 그리고 신라의 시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부족의 그 시조 중에 삼국유사 혁거세 왕편에 보면은 본피부 최씨의 조상이 출생한 곳이 바로 하남성 비원현 남쪽 60리에 있다고 지명대사전 페이지 532페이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금산 가리촌을 일명 한기부라고 하며 배씨의 시조가 탄생한 곳이라고 하는데, 이 지역이 하남성 신양현 남쪽 56리에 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국유사에 기록되기를 혁거세 왕편에 본피부 최씨의 조상이 출생한 곳이 바로 하남성 비원현 남쪽 60리에 있다고 지명대사전 페이지 532페이지에 기록되어 있으며, 금산 가리촌을 일명 한기부라도 하며 배씨의 시조가 탄생한 곳이 하남성 신양현 남쪽 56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신라 혁거세 왕궁실의 남산은 하남성 섬서현에 있다고 지명대사전 페이지 582페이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로 그러니까 하남성이네요, 여기. 그러니까 그래서 신라의 선조들이 감숙성 그리고 호북성, 사천성 경계 이 지역에 있다가 양자강 상류에 바로 서라벌 서주의 나라를 열었던 것입니다. 서주 이 지역이 강소성, 절강성, 안휘성, 강서성, 복건성, 하남성, 호북성 이 일대에 신라가 초기에 출발을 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가야의 지명도 중원 대륙, 그리고 신라의 지명도 중원 대륙에 있는 것입니다. 그 요 중원 대륙에 바로 고조선, 그러니까 단군조선이 출발했고, 그리고 고구려, 백제, 신라, 또한 통일신라, 고려가 이쪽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지명을 고려 때부터 한반도로 옮기기 시작해가지고, 왜냐하면 몽고의 침입이 너무 많고 거란심이 많았기 때문에 몽고의 7차 침입으로 인해서 많이 고려가 폐허가 됐습니다. 그러나 고려사전래에 고려가 일만리 영토라고 분명히 기록되어 있는데 너무도 외세 침입이 많기 때문에 이 중원 대륙에 있던 지명을 한반도로 옮겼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중원 대륙의 삼국시대, 고조선 시대 그러한 지명들이 한반도로 옮겨졌지만 30%밖에 옮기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지명을 학자들이 연구할 때 전부 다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뭐 추정하고 있다. 다 그렇게 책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고 한반도의 왕궁터가 어디 있습니까? 고구려 백제 신라의 왕궁터가 어디에 나왔습니까? 그 현재 사기꾼들이 그 왕궁터를 뭐 찾았다고 그러는데 순 사기죠 이게. 그리고 의장이 낙양에서 죽었습니다. 왜? 이쪽 지역에서 출발했고 백제가 여기서 망했기 때문에 한반도는 아무것도 아니라니까요. 근데 답답한 거죠. 이게 멍청한 사람들이 도대체 뭐를 역사 공부하고 있는가? 아, 역사 공부를 안 한 사람이 오히려 이거 지명을 중원 대륙에서 찾아내고 있는데 도대체 역사학자들은 뭘 하고 있으며 강단에서 갖고 순 사기꾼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이 현재의 한국의 현실입니다. 그러니까 고구려, 백제, 신라가 중원 대륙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요 내용을 중국이 역사를 왜곡함으로 말미암아서 고구려, 백제, 신라의 모든 그 유물이나 그런 사설을 없애는 작업을 하는 것이 동북공정의 일환입니다. 그래서 이 고조선이 중원 대륙에 있었고 또한 고구려, 백제, 신라가 중원 대륙에 있었고 중원 대륙에서 망했던 것을 현재 차이나인들이 없애고 동북공정을 통해서 한국의 역사를 없애고으로 말미암아 이들은 만약에 미국이 한국을 포기한다면 무력으로 쳐서 한국을 통일시키려는 게 바로 동북공정의 내용입니다. 그러나 한국 사람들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반성해야 되겠습니다.